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겸손한 히스기야와 교만한 산헤립의 최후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열왕기하 19장입니다. 열왕기하 19장 20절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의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난 이후에 8년이 지나 앗수르의 왕 산헤립은 예루살렘을 점령하기 위해서 군사들을 이끌고 남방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산헤립은 하나님의 능력을 비방하는 방법으로 백성들의 사기를 꺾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산헤립은 그 과정에서 그만 엄청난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비방한 산헤립을 향한 하나님의 응답은 열왕기하 19장 7절에 내가 한 영을 그의 산헤립 속에 두어 그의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비방한 산헤립이 이상한 소문을 듣고 본국에 돌아가서 칼에 죽게 될 것이라는 응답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를 멸망시키고자 하였지만 산헤립의 계획은 실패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2절 하단부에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헤립은 말로만 유다에게 저주와 협박을 하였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자가 나아가서 아시리아 군대 진영에 18명 5천 명을 쳐 죽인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날이 밝았을 때 그들은 모두 죽은 시체로 발견되었습니다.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은 전쟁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고국에서 반역이 일어났다는 소리를 듣고 산헤립은 급히 아시리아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아시리아 수도 니느웨 도성으로 돌아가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자기의 신전인 니스롯의 신전에 예배하고 있을 때에 그의 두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의 아비 산헤립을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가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자기 몸에서 난 아들이 아버지를 향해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결국 산헤립은 죽임을 당하였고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그분의 능력을 비방한 산헤립의 최후는 전쟁에서 실패하였고 자기 몸에서 난 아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비방한 산헤립과 대조를 이룬 사람이 이 당시에 있었는데 그가 바로 유다의 왕 히스기야였습니다. 하나님을 비방한 산헤립의 공격을 받고 위기에 처한 왕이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의 막말 앞에 그가 한 일은 오직 하나님께 울부짖고 기도하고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신뢰한 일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전쟁을 치르지도 않았는데 승리를 주셨고 이 사건 이후부터 히스기야의 모든 이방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어 천하의 이름을 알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가진 그 당시 최강대국의 나라의 왕이지만 하나님을 비방한 산헤립과 연약한 나라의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 겸손한 히스기야의 최후는 이토록 대조를 이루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사건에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겸손한 마음 외에는 우리 앞에 놓인 수많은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역사적 사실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함을 한탄해야지 우리 앞에 주어진 현상들 때문에 한탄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그분을 경외하는 일에는 결단코 쉼이 없어야 하고 게으르지 말아야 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히스기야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 속에 새기고 우리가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내 마음에 항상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산헤립의 교만한 마음이 내 마음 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부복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혹시나 우리의 마음 속에 산헤립의 같은 마음이 들 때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한탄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러한 겸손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 기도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